포도와 함께 먹으면 보약이 되는 음식 5가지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항산화의 여왕 포도와 함께 먹으면 건강 효과가 배가 되는 궁합 음식들을 소개해 드릴게요. 몸에 좋은 포도, 어떤 음식과 함께하면 더 큰 시너지를 낼 수 있을까요? 화면 두 번 누르시고 더 건강한 하루 되세요. 첫째, 치즈입니다. 포도의 폴리페놀과 치즈의 칼슘이 만나 뼈와 혈관 건강에 큰 도움을 줍니다. 둘째, 견과류입니다. 아몬드나 호두는 포도의 항산화 성분과 만나 심장 건강을 더 잘 지켜줍니다. 셋째, 요거트입니다. 유산균이 풍부한 요거트와 포도는 장 건강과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. 넷째, 다크초콜릿입니다. 카카오가 풍부한 초콜릿과 포도의 레스베라트롤은 뇌 건강에 시너지를 줍니다. 다섯째, 사과입니다. 사과의 펙틴과 포도는 함께 먹을 때 혈당 조절과 염증 억제에 유익합니다. 포도는 그냥 먹어도 좋지만 좋은 궁합 음식과 함께하면 더욱 든든한 보약이 됩니다. 여러분의 건강한 식단에 이 음식들을 살포시 더해보세요. 오늘도 활력 넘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